<clears throat> 네. 이 자료 제출 문제가 자꾸 이렇게 거론되는 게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제가 기밀문서 관리에 대한 질의를 했었지 않습니까? 정작 잘 관리해야 할 기밀문서는 잘 관리를 못하면서 왜 국회의원들한테 제출하는 것만 그렇게 비밀주의, 기밀주의를 유지하시는지 이런 점에 대해서는 심지어 저희가 본 저 자료에 보면 비밀 분류 기준에 국회의원들이 자료 요청하면 상급 비밀로 지정한다는 식의 기준도 있었어요. 사실입니까?
그런 것은 제가 알고 있지 못합니다.
나중에 제가 자료를 제출할 테니까 보세요.
네.
네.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그게 뭡니까? 예? 기밀로 유지해야 할 가치가 있는 것만 기밀로 분류해야지. 질의하겠습니다. 재외 공간의 그 행정직 얘기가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 처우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저희가 전수조사를 해봤어요. 전 대사관. 그랬더니 이 대사관 행정직원들의 사회보험 가입 현황, 가입한 데가 64군데, 미가입이 36군데, 그리고 혼재한 데가 41군데인데요. 혼재했다는 거는 어디는 되고 어디는 안 되고 이런 거예요. 근데 심지어 같은 미국도요. 샌프란시스코 총영사관, 시애틀 총영사관은 행정직원을 전부 보험을 가입해줬는데 LA 총영사관은 일부만 가입돼요. 중국도요. 다롄 총영사관, 상하이 총영사관은 다 가입했는데 우한 총영사관 행정직원은 전원 미가입. 이게 뭐 기준이 없어요. 이제 행정직원이라고 하면 고생하는 분들인데 사회보험 문제가 왜 이렇게 대사관마다 들쭉날쭉이고 한 나라에서도 왜 이렇게 차이가 납니까? 이거는 이게 만약에 일반적으로 기재부가 예산을 안 줘서 그렇다 그러면 일괄적으로 다 가입이 안 돼 있어야 맞는데 어딘 돼 있고 어딘 안 돼 있고 한 나라에서도 다르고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 좀 기준을 정해서 직원들 사회보험 가입이 안 된다는 거는 전 제가 볼 때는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 면에서 기재부하고 협의하시고 외교부 지침을 좀 통일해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세계적인 통일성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도 지금 그런 방향으로 이렇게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제가 세부적인 걸 파악을 해가지고, 다시 좀 추가적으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뭐 사업비로 쓸 수 있게 해서 뭐 개선했다고 하시니까 적어도 이 다른 것보다 가장 기초적인 보험 관계까지 왜곡된 것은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외교부 산하기관, 코이카, 국제교류재단, 재외동포재단 이렇게 있는데 이게 다 차관급 인사죠, 장님들이. 근데 이분들 그 국외 여비 규정이 왜 다 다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코이카 이사장님은 숙박비 기준이 가 등급이면 471불인데 재외동포재단 이사장님은 242불. 같은 차관급인데 왜 이렇게 다르죠? 그래서 뭐 코이카는 5성급에 자고 재외동포재단은 여관에서 자야 됩니까? 뭐 왜 이렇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같은 차관급이라면서 왜 이렇게 다른지. 그래서 국외 이분들 이 저 뭡니까? 이 국외 여비 규정을 좀 통일할 기준을 가져주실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다 틀리거든요. 식비, 숙박비 뭐 다 틀려요. 근데 다 코이카 국제협력단 이사장님 경우는 뭐 대통령 국무총리급으로 여비를 받고 있고 뭐 이런 식이거든요. 이걸 한번 들여다보시고 한번 기준을 정하시죠.
알겠습니다. 예.
그 GGGI 문제가 계속 많이 됐었는데 이 GGGI 재단 이제 국제기구가 됐지 않습니까? 근데 왜 국내 재단은 아직도 청산을 하지 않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여기 문서에 보면 작년 12월까지 청산한다고 돼 있는데 이걸 왜 청산 안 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100억씩 예산 지원하는데 이거 왜 그렇습니까?
제가 절차적인 거를 좀 파악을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소재지 이제 이 GGGI가 지금 그 영국, UAE, 덴마크의 그 해외 사무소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해외 사무소들이 이제 법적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소재지 국가들이 예,
이게 저 장관님 이걸 담당자한테 질문했더니요 바빠서 못했대요. 뭐 길게 읽으실 거 없어요.
예.
바빠서 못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빠른 시일 내에 청산토록 하겠습니다.
국제기구인데 그러니까 이거 빨리 하세요. 예? 절차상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 네.
이 GGGI는 감사까지 받은 기관인데 왜 이렇게 그 이후에도 왜 이렇게 이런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게
알겠습니다.
깔끔하게 해야 되는 일이 없습니까? 좀 깔끔하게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국제교류재단 말이죠. 예, 그냥 앉아서 보니까 우리가 이번에 국감 가보니까 어려운 나라에서도 그 한국어과 개설 이런 거 굉장히 지원을 잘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교수 요원을 상당히 저는 긍정적으로 보는데 가보니까 이분들이 이제 개설은 됐는데 각종 우리나라 관심 많은 학생들이 모였는데 이제 자료가 좀 처음 할 때 쫙 갖다가 대사관에서 도와주고 주기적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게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각종 문화, 사회 자료들 이런 것들을 좀 그때그때 좀 취합을 해서 전 세계에 도와주고 계신 한국어과 학생과 교수 요원들에게 좀 그 보조 교재로 주기적으로 이렇게 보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한번 좀 노력해 주시고요. 네, 제가 볼 때는 국제교류재단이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여러 가지 DVD 동영상이나 이런 걸 많이 원하던데 그런 걸 좀 많이 좀 해줬으면 좋겠고, 장관님, 제가 이번에 출장 가면서 그 윤상옥이라고 하는 외교관이 쓴 아프리카에는 아프리카가 없다는 책을 보고 굉장히 감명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이번에 아프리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이 외교관들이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외국을 잘 알고 거기서 현지
예.
네. 그런 점을 유념해서 저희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많은 외교관들이 저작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네.
예, 우상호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이병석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